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케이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케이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웃어봐.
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케이국제결혼 임재현입니다.
저거 뭔 이름이 몽카이무라는
오늘 저녁 다섯 시에 김도윤과 덩칸의 결혼식이 열립니다. 첫 번째 처갓집 방문이라서 김도윤은 과일이라도 사서 가려고 합니다. 김도윤은 과일의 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더 많은 과일을 구입하라고 덩칸에게 강권합니다.
염소를 우유자 몰라겠어요.
염소도 우유 짜잖아요. 저 지금 제 기억으로는 염소도 우유 짜.
아, 그래요? 어.
덩칸의 집은 라오스의 수도인 비엔티안에 위치해 있는데 가는 길이 너무 험합니다. 덩칸의 집은 결혼식 준비로 벌써 왁자지껄합니다. 김도윤과 덩칸의 결혼식이 이제 시작됩니다. 결혼식 주례를 담당하는 사람도 도착하였습니다. 라오스 사람들은 금과 금색을 아주 좋아합니다. 깔끔하게 하얀색 와이셔츠를 입은 사람이 덩칸의 친아버지입니다. 덩칸의 어머니가 김도윤의 손을 잡고 직접 결혼식 자리로 인도합니다. 김도윤은 자신의 외모가 돋보이게 일부러 밝은색 양복을 고른 것 같습니다. 덩칸은 김도윤이 불편할까봐 양반다리로 편하게 앉으라고 권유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결혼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김도윤이 초에 촛불을 점화하는 것으로 결혼식이 시작됩니다.
라오스 결혼식은 생각보다 무거운 분위기가 아니라서 사람들이 결혼식 주례 도중에 잡담도 합니다.
และเท้าบ้อง บ้องเนาะ เออสาธนิกะลาภามิปิยะยะยาหุนตุละเตโส ไอโซวรสีหามาตพระพรมังคลาสังอาจขุนไสสี ปีเดือนงามเดือนเพ็งเทพพระในวันนี้ว่าอ่างเดียตกแดง สัมมาสัมพุทธัสสะพุทธังสารนังคัจฉามิทุติยมปิสารนังคัจฉามิตติยม
이곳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덩칸의 이웃사촌이자 친척들입니다.
กิเลสอาเลโยเป็นเมียควรตามกระบวนบูเตรียมไว้ ปีใบฟ้า ของหำเดือนสามมุงหำมาซอยย่อปากวนเบื้องซ้ายจังว่ามาเยอะกว่า
결혼식 중간에 쌀과 꽃잎을 섞어서 사람들의 머리로 뿌리기도 합니다.
ตีนหัวทุกหน้าให้พากันกล่าวไว้
주례 시간이 길어지자 덩칸의 어머니가 자세를 바꾸기도 하네요.
ให้เจ้ามาเสือแฝงเมียแพ้เป็นเต่า
이제 드디어 라오스 결혼을 대표하는 손목 묶기 행사를 시작합니다.
ตาเปเตโลกาสเปเตพยาสเปเตตายา
김도윤 씨는 시종일관 아주 침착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김도윤 씨는 미리 준비한 목걸이와 반지를 덩칸에게 끼워주고 있습니다. 김도윤과 덩칸은 덩칸의 조부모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김도윤과 덩칸은 덩칸의 부모에게 지참금을 건네주고 인사를 합니다.
덩칸 마을의 이장은 결혼식이 끝난 후에 나타나서 결혼식 후에 라오스 결혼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덩칸은 자신의 어머니를 매우 많이 닮았습니다. 마을 이장이 결혼 신청서를 작성하고 결혼식을 승인하고 김도윤은 마을 이장에게 수고비를 건네주었습니다. 드디어 이들의 결혼식 행사가 끝난 후에 맛있는 음식과 함께 음악이 넘치는 피로연이 시작됩니다. 김도윤과 덩칸은 어색해하면서도 지금 이 순간을 매우 만족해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태어나고 자란 덩칸은 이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남자친구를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확인한 김도윤 씨는 덩칸이 너무 착하고 순수한 아가씨라고 말했습니다. 케이국제결혼은 단순히 만남을 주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결혼 후에도 끝까지 책임지는 유일한 회사입니다.